아, 너무 좋은데요.
세탁 한번 하시고 바로 입으면
감사히 잘 입겠습니다.
예, 예.
네, 고맙습니다. 네. 예.
반갑습니다, 여러분. 쏘앱스입니다. 오늘은 퇴근하고 당근을 하러 갑니다. 당근 거래로 예전부터 한번 입어보고 싶었던 그 아라이 바람막이를 사러 가려고 합니다. 저녁 시간대 약간 쌀쌀할 때 그냥 간단하게 걸치고 다닐 만한 바람막이를 사려고 하는데, 저녁 시간대 약간 형광 색깔로 된 바람막이를 입으면 뭔가 안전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알아보던 중에 일명 딸배막이 라고 불리는 그 아라이에서 나오는 정품 옷은 아니라고 합니다. 이게 예전에 그 아라이 헬멧을 사면은 사은품처럼 주던 그런 옷이었다고 하는데, 그거를 이제 카피해서 나오는 바람막이인데 퀄리티도 괜찮고 인터넷에서 보면 옛날에는 그거를 다 이제 교복같이 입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제 구형이죠. 구형이어서 지금은 단종이 됐기 때문에 구할 수 없는 바람막이고, 지금은 바이크런이라고 해서 신형으로 바뀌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이제 여름이 코앞이기 때문에 저녁 시간대는 그렇게 바람막이 하나, 또 이게 반팔을 입고 그냥 바이크 타게 되면 좀 추울 수도 있고 달리는 동안에 체온을 뺏길 수 있기 때문에 바람막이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서 거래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는 동안 R차로 출퇴근하는 거가 어떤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R차로 출퇴근한다기보다는 R차는 주말에 그냥 라이딩용으로 두고, 내 출퇴근용 슈퍼커브라든지 아니면 스쿠터 같은 거가 한 대 있으면 단거리 출퇴근에 가장 적합하겠지만, 바이크를 한 대 이상 소유하는 게 사실상 조금 힘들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그런 경우에 저처럼 이렇게 전천후로 출퇴근용으로도 사용하고 라이딩용으로도 사용하게 되는데, 일단은 R차로 출퇴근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헬멧이라든지 또 수납 공간의 부재 등등으로 불편하긴 합니다. 챙길 것도 많고 그리고 간단한 짐조차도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불편하긴 한데, 저는 그 단점을 상쇄할 만큼 장점이 있다면 이 짧은 거리라도 출퇴근을 바이크로 했을 때 출근이 그리고 퇴근이 훨씬 더 즐겁습니다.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정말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라이딩을 하는 것만으로도 환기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참 좋은 것 같고요.
그리고 출퇴근을 이제 뭐 R차로 한다기보다 출퇴근을 바이크로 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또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출퇴근을 하는 시간이 확실히 단축이 된다. 차량으로 이제 출퇴근하게 될 경우에는 출퇴근 시간에 차가 막히는 그런 단점도 있지만 또 이제 일터에 도착해서 타워 주차에 이제 대기줄이 밀립니다. 그래서 일찍 도착했다고 해도 이제 바로 주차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바이크를 타고 가면 쉽게 해소가 되고, 타워에서 차량을 빼거나 할 때 이제 퇴근 시간이 겹치니까 사람들이 한 두세 명만 대기를 하더라도 일을 빨리 끝마치고 나오더라도 바로 집으로 향할 수 없다는 그런 것들이 이제 바이크를 타면은 다 해소가 됩니다. 물론 이제 치명적인 단점은 일기예보를 확인을 잘 안 하고 다닐 경우에 비가 오거나 우천시나 뭐 부산은 눈이 올 일은 거의 없으니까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상당히 애로사항이 생깁니다. 신기하게 저는 바이크를 타고 출근을 하면은 그날 그 비 예보가 없더라도 갑자기 비가 오더라고요. 참 신기하게도 그런 부분들은 일단은 뭐 걱정을 한다고 해결이 되는 문제도 아니기 때문에, 그리고 출퇴근 거리가 멀지 않아서 진짜 폭우가 쏟아지지 않는 이상에는 그냥 어느 정도 조심조심 가면 됩니다. 그리고 웬만하면 비 예보가 있으면 절대로 바이크 타고 출근하지 않습니다. 뭐 어떤 분들은 그래도 미들급 R차기 때문에 너무 단거리 주행만 했을 때 바이크의 뭐 수명이라든지 이런 거에 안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안 타는 것보단 타는 게 훨씬 저를 더 행복하게 해주기 때문에 요렇게라도 짬짬이 즐기는 게 제 충전의 어떤 시간입니다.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옷을 사본 적은 없어서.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원래 좀 크게 입는 거 좋아해서.
저한테 좀 커서 제가 작년에 샀는데 몇 번 안 거야. 세탁은 아직 한 번도 안 했어요. 거의 새삥 느낌 나요.
너무 좋은데요.
네, 세탁 한 번 하시고 바로 입으면 되죠.
감사히 잘 입겠습니다.
예, 예.
네, 고맙습니다. 네. 예, 새로 산 옷으로 갈아입고 가보겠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산 옷으로 입어서 테스트를 2X 라지인데 X 라지로 했으면 작을 뻔했습니다.
Get 성공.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저에게 주어진 이 용돈으로 새 거를 그렇게 계속 사다가는 파산이 돼버리기 때문에 중고거래도 잘 이용해야 됩니다. 어차피 우리 이 인생이 렌탈 인생 아니겠습니까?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결국에는 다 빌려가지고 쓰고 입고 먹고 자고 하다가 갈 때 다 주고 가야 되는데, 감사히 받았다가 다시 또 온전히 돌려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, 그렇게 생각하면은 사실 뭐 중고 거래가 기분이 나쁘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이거 사람들이 많이 입는 이유가 있네요. 이게 이 겨드랑이 쪽에 그 통풍이 될 수 있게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아주 쾌적합니다. 그리고 옷이 약간 두께감이 좀 있어서 펄럭펄럭 거리지도 않고, 그리고 확실히 이 색깔이 눈에 확 띄네요. 좋은 분 만나서 거래 잘하고 돌아가고 있습니다. 바이크의 편의성과 이 간지는 양극단에 존재하기 때문에 편의 쪽으로 치우치게 되면은 간지를 버려야 되고, 간지의 극단으로 가면 편의는 어느 정도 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PCX를 탈 때는 정말 편의의 극단에 있었습니다. 사실 출퇴근할 때는 그런 스쿠터류가 정말 최고입니다. 탑박스 하나 딱 얹어가지고 거기에 뭐 필요한 물건들 같은 거 실어서 다니면은 그거보다 더 편한 용도의 바이크는 없다고 볼 수 있는데, 그렇게 편의를 추구하다 보면은 또 간지에 대한 이 욕망이 또 생기기 때문에 그 욕망에 어느 정도 이제 타협점을 찾은 게 저는 메테오 350이었고, 포지션도 워낙 편하고 해서, 근데 이제 수납 공간이 그때부터는 없어집니다. 그냥 가방을 메고 다녔습니다. 백팩 같은 거 메고 다니고 출퇴근을 했고, 사실 또 클래식 바이크의 특성상 이 풀 페이스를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풀 페이스를 안 쓰면은 또 그만큼 이 앞면 쪽이 열리기 때문에 좀 편합니다. 그래서 이제 편의에서 약간 어떤 스타일의 간지 쪽으로 살짝 신경 썼고, 지금 이 CBR650 6바니 같은 경우에는 편의에서는 좀 멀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타면서 편하게 출퇴근하고자 한다면은 그거는 애초에 말이 안 맞습니다. 그런 생각을 하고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건 정말 비추드리고, 그럴 바에는 진짜 전기자전거 같은 거 하나 타고 다니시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고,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선에서 이걸 타협해서 내 바이크를 고르느냐, 그게 딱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.
교훈은 그겁니다. 결론적으로 머릿속으로 효율이랑 뭐 이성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다 따져가지고 결론이 내려지는 게 아닙니다. 바이크를 고를 때도 내 눈에 예쁜 게 장땡입니다. 결국에는 또 다른 바이크에 대한 그 호기심이 생길 거를 이제는 저는 알기 때문에, 그러니까 그 흔히 말하는 기변병이라는 게 오히려 PCX를 처음 탈 때는 없었습니다. 근데 한 번 바꾸기 시작하니까 이게 왜 생기는지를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퇴근 이후에 이 새로운 저의 바람막이 당근으로 거래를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나눈 이야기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좀 유익한 것들로 가득가득 담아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.